온 세상 따뜻하게 비추는 햇빛, 햇빛 따라 밝게 웃는 효동이에요. 참부모님 사랑으로 한 가족 되어 참사랑을 노래하자 손에 손잡고 효정의 마음으로 함께 자라는 아름다운 형제들 모두 모여라. 하나 둘 셋 넷 함께 춤추자. 사랑의 주인공인 우리 효동. 하나 둘 셋 넷 함께 나가자. 미래의 희망이 될 우리는 효동. 온 세상 아름답게 비추는 달빛, 달빛 보며 미소 짓는 효동이에요. 참부모님 사랑으로 한 형제 되어 씩씩하게 달려가자 손에 손잡고 효정의 마음으로 함께 자라는 전 세계의 친구들 모두 모여라. 하나 둘 셋 넷 함께 춤추자. 사랑의 주인공인 우리 효동. 하나 둘 셋 넷 함께 나가자. 미래의 희망이 될 우리는 효동.
퓨어워터 일기장. 특별한 일기를 받은 날, 효동이의 책상 위에 반짝이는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어요.
이게 뭐지? 홀리마더 한 왕엄마가 보내신 특별한 선물? 와, 퓨어워터 일기장?
사랑하는 퓨어워터 효동이에게 너는 하늘 부모님과 왕아빠, 왕엄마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특별한 아이란다. 이 일기장에 네가 실천한 효정의 삶을 하나하나 기록해보렴. 흐르는 맑은 물처럼 너의 사랑과 정성이 세상 곳곳으로 퍼져나갈 거야.
나도 퓨어워터가 될 수 있을까? 매일매일 하늘 부모님을 생각하며 효정의 삶을 살아봐야겠다.
혼자 있는 친구에게 다가간 날. 점심시간 운동장에서 친구들이 신나게 뛰어노는 사이 효동이는 조용히 벤치에 앉아있는 지수를 봤어요. 다들 즐거워 보이는데 지수만 가방을 꼭 끌어안고 있었죠.
지수가 왜 혼자 있지? 아픈 건가? 그냥 가지 말고 말이라도 한번 걸어보자. 지수야, 여기 앉아도 돼? 무슨 일 있어? 점심은 먹었어?
어, 먹었어. 오늘 체육 시간에 넘어졌는데 아무도 내가 넘어진 줄 모르더라고. 그래서 그냥 여기 혼자 앉아 있었어.
헉, 다친 거야? 양호실 가자. 내가 같이 가줄게.
효동아, 고마워. 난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너가 있었구나. 넌 참 마음이 따뜻한 아이야. 고마워.
아무 말 없이 혼자 있던 지수에게 작은 관심 하나가 큰 힘이 되었어요. 그날 밤 효동이는 일기장에 이 마음을 꾹꾹 눌러 적었답니다.
오늘의 일기. 지수가 혼자 있어서 걱정돼서 다가갔다. 그런데 알고 보니 지수는 다리를 다친 거였다. 지수한테 다가갈 때 혹시 내가 가는 걸 싫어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용기 내서 가보길 잘한 것 같다. 지수가 따뜻한 아이라고 해줘서 내가 오히려 더 힘 받은 것 같다. 내일도 효정의 삶을 실천해야지.
부모님을 도운 날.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니 엄마가 피곤한 얼굴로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요. 아빠는 회사에서 늦게 돌아와서 소파에 앉아 꾸벅 졸고 계셨어요.
엄마, 제가 도와드릴까요?
어머, 효동아, 고마워. 우리 효동이가 도와주니까 엄마가 너무 기쁘다.
우리 효동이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었나? 어쩜 이렇게 착하지?
저도 하늘 부모님께 효정을 실천하신 왕아빠와 왕엄마처럼 부모님을 도와드리면서 효정을 실천해 보려고요.
효동아, 감동이야. 우리 효동이 말을 들으니 엄마가 더 힘이 나는 것 같아. 정말 고마워.
우리 효동이 정말 멋지다. 아빠가 응원할게.
그날 밤 효동이는 따뜻한 마음을 안고 일기장을 펼쳤어요.
오늘의 일기. 오늘 엄마 설거지를 도와드렸다. 엄마가 기뻐해 주시고 아빠는 칭찬해 주셨다. 엄마 아빠 웃는 얼굴을 보니 뿌듯하고 행복해졌다. 하늘 부모님도 이렇게 기뻐하실까? 내일은 더 많이 도와드려야지. 퓨어워터는 먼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니까.
친구들에게 왕엄마를 소개한 날. 오늘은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왕엄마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엔 조금 쑥스러웠지만 꼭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효동아, 너 요즘 자꾸 퓨어워터 얘기하던데 그게 뭐야?
왕엄마라고 불리는 분이 계셔. 사람들은 그분을 홀리마더 한이라고 부르지. 왕엄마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하늘 부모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려주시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늘 부모님을 알고 하늘 부모님의 사랑의 품에 들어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축복해주시는 분이야.
와, 그런 대단한 분이 계셨다고?
홀리마더 한 왕엄마?
맞아. 왕엄마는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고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가족 같은 세계가 되기 위해 노력하셔. 그래서 우리 같은 어린이들에게 퓨어 워터라는 이름을 주시고 세상을 맑게 만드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어.
퓨어워터? 나도 퓨어워터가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나도 알려줘.
알겠어. 그러면 이번 주에 우리 교회에 같이 가보자. 선생님이 자세하게 알려줄 거야.
알겠어. 맛있는 것도 주겠지?
그럼.
그날 밤 효동이는 친구들에게 왕엄마를 소개한 걸 일기장에 적었어요.
오늘의 일기. 오늘은 친구들에게 왕엄마를 소개했다. 처음엔 떨렸지만 왕엄마가 어떤 분이신지 꼭 알려주고 싶었다. 오늘 친구들에게 왕엄마를 알려줘서 기뻤다. 그리고 친구가 교회에 온다고 했다. 맑은 물은 흘러야 한다는 왕엄마의 말씀을 오늘 내가 실천한 것 같아 너무 뿌듯하다.
효동이의 퓨어워터 다짐. 며칠 동안 일기장에 효정의 삶을 기록하며 효동이는 마음이 조금씩 맑아짐을 느끼고 있었어요.
나는 퓨어워터로서 먼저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고 모든 사람들이 형제 자매처럼 위하며 살아가는데 효정을 실천할 거예요. 하늘 부모님께 효정을 다하신 참 부모님처럼 나도 부모님을, 친구들을, 세상을 사랑하며 살래요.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볼게요.
이렇게 효동이는 퓨어워터의 마음으로 효정의 삶을 하나하나 실천하며 일기장에 기록해갑니다. 오늘은 작고 조용한 사랑이었지만 그 맑은 마음은 분명 하늘 부모님께 닿았을 거예요. 맑은 물처럼 흐르는 효정의 삶, 그리고 홀리마더한 왕엄마와 하나 되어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퓨어워터 효동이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온 세상 따뜻하게 비추는 햇빛, 햇빛 따라 밝게 웃는 효동이에요. 참 부모님 사랑으로 한 가족 되어 참 사랑을 노래하자 손에 손잡고 효정의 마음으로 함께 자라는 아름다운 형제들 모두 모여라. 하나 둘 셋 넷 함께 춤추자. 사랑의 주인공인 우리 효동. 하나 둘 셋 넷 함께 나가자. 미래의 희망이 될 우리는 효동.
온 세상 아름답게 비추는 달빛, 달빛 보며 미소 짓는 효동이에요. 참 부모님 사랑으로 한 형제 되어 씩씩하게 달려가자 손에 손잡고. 효정의 마음으로 함께 자라는 전 세계의 친구들 모두 모여라. 하나 둘 셋 넷 함께 춤추자. 사랑의 주인공인 우린 효동. 하나 둘 셋 넷 함께 나가자. 미래 희망이 될 우리는 효동.